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겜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clears throat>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오늘 주일 오후 거룩한 예배의 자리, 하나님의 거룩한 존전으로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귀하게 체험하시고 또한 우리 앞에 인생 길에서도 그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의 중심을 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말씀의 범위가 조금 깁니다. 사무엘상 27장부터 쭉 해서 30장까지 이르기까지 이 내용들을 함께 나누면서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위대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이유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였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왕이 되기 이전에 다윗과 사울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묵상할 때에 다윗은 사울을 피해 약 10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를, 도망자의 세월을 지내면서도 이 세월을 사울을 원망하거나 사울을 박해하는 데 쓰지 않습니다. 솔직히 다윗에게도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내가 죽일 수 없다라는 것이었죠. 그렇게 사울을 살려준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고 나서 그 사울의 한 모든 말들을 듣고 그가 혼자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이 사무엘상 27장 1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아멘.
다윗은 분명히 사울의 목숨을 살려줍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더 이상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고, 내가 더 이상 너를 쫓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돌아와라. 예전처럼 잘 지내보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어떠한 생각을 하는가? 사울 왕은 결단코 다시 나를 죽일 것이다. 사울 왕이라는 이 인물 자체가 결단코 변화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울이 충분히 회개하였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일들로 인하여서 사울의 본질, 사울의 본심 자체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다윗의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생각 끝에 다윗이 결정한 내용은 블레셋으로 가자라는 것이었어요. 블레셋으로 가자. 즉 블레셋 땅으로서의 망명을 다윗이 선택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입장에서도 블레셋 땅으로 간다라는 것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간과하고서라도 이 선택을 한 이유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내가 머지않아 사울의 손에 다시 붙잡힐 것이다 라는 것이었어요. 다시 붙잡히게 되면은 곧 죽게 될 것이다. 내가 붙잡히는 것은 곧 죽음이다, 나의 죽음이다 라고 연관 지은 것이죠. 솔직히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울에게 넘기실 생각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다윗을 보호하시죠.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사울이 위기에 처했으면 처했지 다윗이 위기에 처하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죠. 다윗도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이러한 선택을 한 이유는 계속해서 자신을 압박해오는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나를 찾다가 단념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어요. 즉 내가 블레셋 땅으로 가서 거기서 살게 된다면 사울은 더 이상 나를 쫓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나에게는 무엇이 찾아오게 되겠습니까? 자유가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지난 10년의 세월 동안 다윗은 사울로부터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너무나도 지겨운 이 삶을 이제는 끝내고 싶은 것이죠. 이제는 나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었던 두 가지의 마음입니다. 두려움과 지겨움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나는 블레셋으로 가야겠다 결정을 하고 블레셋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 아기스 왕 앞에서 망명을 요청하죠. 아기스는 다윗의 이 요청을 받아들여 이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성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윗이 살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조성해 주는 것이죠.
다윗의 생각과 결단 그리고 그 행동의 결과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을 것이에요. 잠시 동안 다윗은 쫓기지 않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사울 왕의 압박으로부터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나갑니다. 어쩌면 이 정착으로 인한 평안함을 다윗이 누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더 이상 쫓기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두려움과 지겨움을 느끼지 않아도 되는 참된 평안함이 이곳에 있구나. 그런데 이 시글락성에서 다윗의 삶을 한번 보게 되면은 어떠한가? 사무엘상 27장 8절에 이렇게 다윗의 삶을 기록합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아멘. 그술, 기르스, 아말렉 사람을 침략해서 약탈하고 그것을 진멸하였다. 텍스트로는 굉장히 간단하게 나와 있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잔혹한 행동이에요. 민족들을 잡아 죽이고 있는, 진멸한다라는 것은 모조리 죽이는 것이거든요. 다 잡아 죽이고 있는 이 다윗 왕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 왕은 시글락성에서 평화롭지 못했어요. 평화로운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처럼 약탈을 하면서 마치 도적떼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다윗의 600명의 용사가 다윗과 600명의 도적떼로 변모되어지게 된 것이죠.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에요. 그러면서 다윗의 또 하나의 행동이 나오는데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물어봅니다. 다윗아, 오늘은 무엇을 했냐? 다윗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스라엘 남부에 있는 도시들을 제가 공략했습니다. 공격했습니다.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27장 10절입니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실제로 다윗이 공격한 곳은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인데 지금 다윗은 자기 백성을 공격했다라고 이 아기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이렇게 이야기해야지만 아기스 왕이 안심하고 자기에게 계속해서 이러한 삶을 끝까지 영위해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아기스는 다윗의 이 말을 믿죠. 그리고 다윗이 영원히 자기의 부하가 될 것이라고 생각까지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던 사람이 지금은 살아남기 위해서 약탈과 거짓을 일삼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극히 세상적인 블레셋 족속과 동류의 같은 종류의 사람들이 되어져 버린 것이죠. 물론 이것을 다윗이 원했던 삶이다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현재 이렇게 살아가면서도 자신의 신변에 아무런 문제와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약탈을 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 인간적인 계산의 방향들을 살아나가고 있는데 아무런 문제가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아요. 평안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태를 영이 무뎌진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도 이러한 인생을, 이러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살아가고자 했으나 쉽지가 않아요. 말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은 내가 괜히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기를 포기하는 것이죠. 내 인생은 하나님을 인정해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그러나 내 삶을 들여다보면은 내 삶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내 인생에 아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도 된다고 이야기하시는구나. 이렇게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여기에 정말 평안함이 있구나 느끼는 것이죠. 본문의 다윗처럼 말이죠. 그곳에서 평안함을 느끼며 블레셋 사람들과 동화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이 발발합니다. 그리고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참전을 요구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로 다른 대신들이 이 다윗의 참여를 막아요. 그로 말미암아 다윗이 이 이스라엘 진영까지 군대를 끌고 왔다가 다시금 자신이 거주했던 시글락 땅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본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부터 3절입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아멘.
사흘 만에 다윗이 다시 시글락으로 복귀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생겨요. 무엇이냐면은 자신이 침략하였던, 침노해서 진멸하였던 이 아말렉 족속이 어떻게 알았는지 아무런 싸울 사람도 없는 시글락 성을 공략해 들어온 것이죠. 그리고 다윗과 그의 용사들의 모든 것을 다 가져갑니다. 1년 4개월 동안 노력해서 모았던 재물들, 침략해서 모았던 재물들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사랑하는 자신의 가족들을 다 끌고 가 버린 것이죠. 이것을 다윗과 다윗의 용사들이 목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들의 심정이 어떠했는가? 이들의 비참한 모습을 4절부터 6절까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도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크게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로는 울 기력도 없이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라는 것이에요. 이미 눈 앞에 벌어진 상황들로 인하여서 망연자실해 있는 것이죠. 한번 내 자신이 그 자리에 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그 순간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하겠습니까? 그 마음이 변모되어 어떻게 되는가? 두 번째, 다윗을 돌로 치고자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그들을 이끌고 그들을 여기까지 인도한 다윗을 돌로 치려고 했다. 누군가는 이 자신들의 화, 자신들의 분노를 표출시켜야 될 대상이 이들에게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 대상을 자신들이 이끌어 이러한 위치까지 인도했던 다윗이라는 지도자에게 돌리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라고 이스라엘과 싸우고 싶은 그 자리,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그 자리, 이 사흘길을 가는 그 자리를 가고 싶어 했을까요? 이러한 결정이 다윗 스스로의 유익만을 위한 결정이었을까요? 다윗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다 그들을 생각해서 이 600명의 용사와 그들의 가족을 생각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다윗을 치고자 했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다윗이 이들을 위한다라는 그러한 리더십이 오히려 독이 돼서 다윗에게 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무엇을 하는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신의 현재의 상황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10년 동안 이 사람들은 다윗이 있었기에 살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다윗이 없었다면 이 사람들은 굉장히 비참한, 지금보다 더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을 것이에요.
그러기에 다윗을 따랐던, 다윗은 아끼고 사랑했던 그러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지는 순간 다윗이 무엇을 느끼는가? 사람들은 자기 문제 앞에서 변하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의지해야 될 대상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누굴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을 생각해 냅니다. 다윗은 그럭저럭 잘 살아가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어도 우리 잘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봅니까? 주변에 하나님이 안 계셔도 떵떵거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은 하나님 없어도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없이 자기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하며 인생을 살아나갈 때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굉장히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에 이끌린 결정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사무엘상 27장부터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도 다윗이 기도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드러나 있지 않아요. 하나님 없는 인생의 변화는 변질입니다. 신앙의 변질이에요. 인생의 두려움과 지겨움은 없어지지만 타락해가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이 다윗에게 그 모든 것들을, 그 모든 부분들을 고쳐주고 싶으셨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사건 중심의 사람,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감정적인 결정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 중심의 사람, 즉 모든 일을 해결함에 있어 말씀 가운데 서는, 말씀 중심에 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 6절 말씀이 끝나자마자 7절과 8절 말씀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내 인생에 중요한 사건이 터져서 촌각을 다투는 이 순간 여러분들 무엇을 찾으시겠습니까? 우리에게 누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그 순간 하나님을 생각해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다윗이 직감적으로 느끼는 것이 있어요. 요한복음 7장 17절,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순간이 닥쳐왔을 때 우리는 직감적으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시기를 원하시는가를 깨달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알았습니다. 다윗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부분이 있구나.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부분이 있구나. 내가 1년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잊어버린 채로 살아갔는데, 아, 이것이 돌아오라는 신호구나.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는 지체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십니다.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그들을 구해낼 것이다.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단 한 사람도 죽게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그들을 다 무사히 온전하게 다시 찾게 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솔직히 아말렉이라는 이 민족이, 족속이 이스라엘 이 시글락을 쳐들어왔을 때 다윗 마음 가운데 드는 가장 큰 두려움이 무엇이었을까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다윗은 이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였어요. 진멸하였어요. 똑같이 보복하는 것이 그들의 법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이 아말렉으로부터 자신의 이 진영을 점령당했을 때, 모든 것들을 다 빼앗겼을 때 당연히 모든 것들을 잃는다 생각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온전하게 도로 찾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문제의 중심에 서 있던 사람이 말씀 중심의 사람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꿈, 다윗이라는 인물을 왕으로 세우시는 그 꿈을 이루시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원하셨습니다. 다윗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으시죠. 승승장구할 때도, 10년간의 도망자의 생활을 할 때에도, 사글락에서 이 사건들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다윗을 연단하고 지켜보시고 계신 것이에요.
이것은 다윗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우리 중에 연단 가운데 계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감당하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가만히 서 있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금 말씀 중심으로 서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오늘 다윗이 시글락에서 그저 그런 망명 생활을 끝까지 유지하였더라면 다윗을 통한 하나님의 꿈은 결단코 이루어지지 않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사울의 눈을 피해서 하루하루 연명하는 인생을 잘 살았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다윗이 이 문제의 중심에서 다시금 말씀의 중심으로 서기를 원하는 것이죠. 결국 다윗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꿈을 이룬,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이 선망하는 민족의 지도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를 지금 절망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두려움 가운데 우리를 이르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혹시나 지겨움 가운데 우리를 머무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 나를 문제의 중심에서 말씀의 중심으로 서게 만드시는 하나의 방편이라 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말씀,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그들을 따라잡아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 말씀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그 말씀을 새기고 정말로 떠나가는 것이죠. 본문 9절과 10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9절과 10절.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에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아멘. 자신을 죽이려고자 했던 600명을 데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탁하여 이 아말렉을 쫓게 되는 것이에요. 또 가는 중에 200명이 지치고 400명만 남아서 다윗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가는데 계속해서 내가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이 일들이 흘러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그 순간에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왜냐? 다윗에겐 자신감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그 말씀, 내가 따라잡을 것이고 도로 찾을 것이다, 도로 구해낼 것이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 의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환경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19를 바라보는 대부분의 시선은 두려움입니다. 걱정과 우려예요. 이것을 기대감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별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말씀 중심에 선 다윗은 그 현상과 그 상황에 두렵지 않은 것이에요. 여러분, 환경이 좋아야지만 우리 삶 가운데 두려움이 떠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많은 돈을 벌고 내가 어떤 높은 위치에 올라가야지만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낮은 자리에 처해져 있을 때에도, 내가 내 인생길에서 계속해서 삐딱선이 타서 내가 무언가 하고 싶은 원하는 방향대로 잘 돌아가지 않을 때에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면 충분히 참된 평안함을 얻게 되는 것이죠. 600명이 쫓아가다 200명이 빠졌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한시가 급한데 왜 빠진다 했을까? 이러한 마음을 품었을까요? 아니죠. 400명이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남은 이 400명이면은 이 사람들만 데려가도 능히 그 아말렉을 다 물리칠 수 있어 라고 이 다윗은 마음 가운데 굳게 자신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오늘 초장에 봤었던 이 사무엘상 27장 1절의 이 다윗의 모습과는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의 현장에서 떠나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곳에서 말씀의 중심에 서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두려움은 떠나가게 될 것이고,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신감과 강한 능력이 우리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다윗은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이들을 쫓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7절부터 20절까지 보면은 이렇게 말씀에서 다윗의 마지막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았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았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할지라도 연약한 우리의 손을 들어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문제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문제의 중심에서 말씀의 중심에 서지 못했더라면 그는 오늘 이러한 결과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놓으신 승리의 역사가 있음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것들을 쫓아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 평생을 살아나가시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영성을 바라봅니다. 연약하였지만, 부족하였지만, 세상을 바라보았지만 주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고 절망의 순간 다시금 말씀의 중심에 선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 말씀을 놓고 그 말씀의 중심에 내가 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